안녕하세요, 마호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드디어 제가 평소에 맨날 하고 있는 이 고데기 방법을 이따가 소개를 할 건데요. 근데 사실 제가 특별한 거는 딱히 안 하거든요. 그래서 이번 영상이 되게 영상이 짧게 될 것 같아서 뭐 고데기 방법이랑 또 비닐을 쓸 때 머리를 어떻게 하는지 그런 것도 또 물어봐 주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서 이번에는 그것도 같이 소개를 할 거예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그냥 태어났을 때부터 곱슬머리 되게 심하거든요. 그래서 일본에 있었을 때부터 쭉 매직을 많이 했었어요. 매직을 안 한 지 몇 년 됐지만 지금 길이 여기까지 있거든요. 네, 이렇게 머리가 길어지니까 원래 있었던 곱슬머리? 그 곱슬이 되게 좀 연해졌어요. 이 머리가 무거워지니까 살짝 이 부분에 되게 심했는데 그 곱슬이 좀 없어졌어요. 근데 그래도 너무 심해요. 근데 이거는 이제 제가 미리 고데기를 한 상태거든요, 지금. 원래는 살짝 얼굴 주변? 약간 앞머리부터 막 이 정도? 여기가 제일 심하고 되게 막 곱슬곱슬 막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또 안쪽이 약간 이런 데도 약간 이런 데도 되게 심해요. 일단 봉고데기를 하기 전에 무조건 고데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도 미리 고데기를 한 상태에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렇게 두꺼워요, 여러분. 조심하세요. 이거는 근데 뭐 딱히 제가 뭐 고데기에 대해서 뭐 어떤 걸 사도 뭐 상관없겠지? 라는 <laughs> 마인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일본에 있었을 때부터 쭉 그냥 제일 싼 거를 쓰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것도 쿠팡에서 그때 가격이 제일 싼 거를 샀어요. 그냥 이걸 샀어요. 일단 머리를 이렇게 분 다음에 가운데에서 두 개로 나누시면 돼요. 이렇게 두 개로 나누시고 그 다음에 저는 항상 왼쪽부터 시작을 합니다. 한 4개 정도? 한 4개 정도를 만들어서 이렇게 한 번씩 한 번씩 고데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 고데기 있잖아요. 고데기 이렇게 잡는 데가 있잖아요. 이거는 무조건 밖으로 있어야 돼요. 밖으로 있는 다음에 이렇게 입이 있는 옆으로 쭉 이 정도로 잡고 여기서부터 네, 이렇게 해줍니다. 그러다가 저는 항상 여기는 거의 3초, 4초 되면 바로 이렇게 해줍니다. 그 다음에 조금 밑으로 가서 다시 똑같이 이렇게 해줍니다. 네, 이렇게 해주고 또 이것도 뭐 4초, 5초 정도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기다렸다가 다시 우 이렇게 해줍니다. <laughs> 쉽죠, 여러분? 그러다가 끝까지 이렇게 내려서 또 이렇게 해줍니다. 이거는 조금 오랫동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네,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은 이거는 아무것도 건들지 마요. 만지지 말고 뒤로 이렇게 넘겨주시면 됩니다. 이거를 계속 그냥 반복하시면 돼요. 계속. 그래서 그 다음 거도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하고 3초, 4초 기다려주고 그 다음에 네, 이렇게 해줍니다. 다시 끝까지 내려서 똑같이 이렇게 해줍니다. 흘리면은 짠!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성공! 그리고 제가 앞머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마지막 해요. 그래가지고 저는 항상 이렇게 키에다가 넘겨요. 이런 쪽 다 고데기를 했습니다. 짠! 네, 이렇게 앞으로 하면은 하나로 이렇게 돼 있어요, 이미. 네, 이거를 그냥 손으로 살짝 살살 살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됐습니다. 어때요? 방금처럼 이렇게 고데기를 하면은 숱이 너무 많았던 머리도 이렇게 깔끔하게 짠! 이렇게 되거든요. 좋죠? 항상 머리는 밖으로 해주는 느낌으로 해줘야 돼요.
네, 이렇게 하면 여긴 다 끝났습니다. 근데 살짝만 이쪽이 조금만 실수를 했지만 뭐 그래도 티는 안 나요. 이렇게 하면은 웬만하면 다 이쁘게 되거든요. 오늘도 살짝 좀 비교를 하면 조금 조금 다르긴 한데 그래도 뭐 이런 거는 거의 비슷하게 돼요. 네, 그러면은 이제 앞머리가 남았죠? 이 뿌리를 살려줘야 되죠? 이렇게 앞머리를 잡고 이렇게 안 잡아도 돼요. 그냥 이대로 그대로 잡고 일단 이렇게 앞으로 해줍니다. 네, 이렇게 앞으로 만들어주면 일단 이게 앞부분이 살려졌죠? 살짝 이렇게 여기랑 비교하면은 아예 다르죠? 그 다음에 다 잡아주시고 여기 옆으로 해줍니다. 살짝 기다리고 이렇게 하면은 바로 이렇게 얼굴이 이렇게 옆으로 하면은 바로 알 거거든요. 이렇게 잡아주시고 이거는 또 밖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밖으로 잡은 다음에 중간에서 쭉 밑으로 내려서 네, 이렇게 하고 슉 하면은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일단 이렇게 되거든요. 옆에 있는 긴 머리랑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거든요. 근데 저는 자세히 보면은 이렇게 이쁘게 그 컬이 돼 있는데 여기는 뭔가 뭐라 해야 될까? 컬이 부족한 느낌이 들거든요, 저는. 그래서 항상 이거를 이쪽으로 해주시고 이 부분만 살짝 이렇게 C컬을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C컬을 만들어주면은 또 약간 머리에 컬이 잘 뜨고 막 웨이브 만드는 느낌이어가지고 되게, 되게 예뻐요. 네, 이렇게 살짝. 뭔지 아시죠, 여러분? 네, 이렇게 하시면 제가 항상 하고 있는 머리는 다 끝난 거랑 같습니다. <laughs> 이쪽도 똑같이 이렇게.
그런 게 있잖아요. 약간 머리 그 사람마다 좀 방향? 잘 되는 방향 그런 거 있잖아요. 근데 이쪽이 잘 안 되거든요, 항상. 그래서 약간 저는 항상 이거를 잡고 이렇게 뒤로 이렇게 하고 해주고 있습니다. 살짝 여기가 좀 더 잘 이렇게 올라간 느낌이 들거든요. 보이죠? 보이죠? 네, 여기도 똑같이 C컬을 만들어주고요. 이게 진짜 포인트예요, 제 머리 스타일에. 네, 됐죠? 여기 C컬을 잘 안 보이긴 한데 이게 이렇게 C컬이 됐죠? 네. 근데 저는 진짜로 밖에 나갈 때 무조건 이 머리를 하고 갑니다. 네, 이 머리를 하면은 웬만하면 다 어떤 옷에다가도 잘 어울리고 집게핀을 해도 뭐 비니를 써도 다른 모자를 써도 진짜 다 예쁘게 되거든요. 네, 이 머리가 진짜 좋은 게 제가 항상 이 앞머리 결국 이렇게 예쁘게 해도 항상 저는 바로 이렇게 키에다가 넘겨버리는 그런 스타일이거든요. 뽑아서 이렇게 하면 되게 이렇게 예쁜 뭐지? 약간 되게 예쁘게 되거든요. <laughs> 아무래도 그냥 다 예쁘게 돼요. 이렇게 그냥 막 이렇게 넘겨도 예쁩니다. 예쁘죠? 괜찮죠? 짜잔! 다음은 비니 쓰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비니의 그 모양마다 생긴 거에 따라 헤어스타일을 어떻게 하는지 달라져요. 이게 뭐냐면은요, 약간 이런 모양이 되게 많잖아요. 이렇게 생긴 거? 근데 이게 그냥 이렇게 머리를 귀에다가 넘긴 다음에 쓰면 되게 되게 얼굴 진짜 커 보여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앞머리 이렇게 내려줍니다. 이게 진짜 앞머리 제일 중요해요. 이렇게 하고 이 앞머리가 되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면은 되게 자연스럽게 윤곽을 숨겨지거든요, 이게. 그래서 제 컴플렉스도 이렇게 숨기게 예쁘게 쓸 수 있어서 저는 항상 네, 비니를 쓸 때는 무조건 이 헤어스타일을 하고 앞머리 이렇게 앞으로 하고 네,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쓰신 다음에 네, 이것도 사실 아직 좀 제가 콤플렉스인 얼굴형이 되게 잘 보이잖아요. 그래서 저도 막 그렇게 많이 좋아하진 않거든요. 근데 이 모자 뭐가 좋냐면은 살짝 두꺼움이 있거든요. 그래서 얼굴을 살짝 커버해주는 효과가 있어요. 살짝 작게 보이는? 살짝이지만 이럴 때는 네, 그냥 넘기는 게 제일 깔끔하고 저는 항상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이게 끝이에요. 아, 정말 재미없었죠. 미안해요, 진짜로. <laughs> 마화장 이렇게 하는구나 라고 간단하게 간단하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이번에는 좀 간단한 영상이 되었지만 다음은 또 재밌는 콘텐츠를 준비를 하기 때문에 많이 기대하고 기다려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제 인스타그램도 많이 놀러 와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